안녕하세요. 드라마를 사랑하는 덕후 드라마로딩입니다. 와, 여러분, 어제 모범택시 시즌삼 팔 화 보셨습니까? 진짜 미친 거 아닙니까? 제가 방송 보다가 소리 지르느라 목이 다 쉬었는데, 와, 엔딩이 진짜 역대급 사이다였습니다. 그 악질 중에 악질 천광진이 결국 자기 할아버지 묘소 옆에 산채로 묻히는 결말이라뇨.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박민호 선수가 당했던 방식 그대로, 아니 그보다 더 처절하게 갚아주는 김도기 기사의 설계. 진짜 작가님, 감독님, 절 받으세요. 특히 그 마지막에 천광진이 살려달라고 비니까 김도기가 무전기로 너는 기억해야지 라고 딱 한마디 던지고 흑 덮어버릴 때 온몸에 소름이 쫙 돋더라고요. 음문석 배우가 연기한 중간 보스부터 뒤에 숨어있던 찐 최종 보스 천광진까지 도박판 에피소드가 이렇게 완벽하게 마무리될 줄은 몰랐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감탄만 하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방송 끝나고 나온 구 화 예고편 보셨나요? 진짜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그 배우가 나온다고요? 그것도 빌런으로? 자, 오늘 영상은 모범택시 시즌삼, 이제 반환점을 돌아 구 화부터 시작될 새로운 에피소드를 아주 현미경처럼 뜯어보고 제 생각을 섞어서 앞으로의 전개를 예측해보는 시간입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구 화 본방이 열 배는 더 재미있어지실 겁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셨죠? 자, 바로 들어갑니다. 자, 일단 구 화 예고편의 첫 장면부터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죠. 전 아이돌이 되는 게 꿈이었거든요 라는 내레이션과 함께 등장한 인물, 바로 장나라 배우입니다. 와, 진짜 캐스팅 담당자 누구십니까? 상 줘야 돼요. 그동안 굿파트너나 다른 드라마에서 정의롭고 똑부러지고 선한 역할만 도맡아 하던 장나라 배우가 이번에는 아이돌 연습생들의 꿈을 인질로 잡고 흔드는 악덕 기획사 대표로 나옵니다. 예고편에서 장나라가 연습생들을 보면서 이렇게 말하죠. 나는 지금 내가 가진 모든 걸 걸고 너희들한테 올인하는 거야. 이 대사 톤이 묘하게 서늘하지 않나요? 겉으로는 열정적인 대표님처럼 보이지만 그 눈빛에 감정이 없어요. 마치 경주마의 돈 건 도박꾼이 말의 상태를 체크하는 느낌이랄까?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올인이라는 단어입니다. 팔 화까지의 에피소드가 불법 도박이었잖아요. 그런데 구 화의 빌런도 올인이라는 도박 용어를 씁니다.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이번 시즌을 관통하는 하나의 키워드가 사람을 도구로 보는 자들의 도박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장나라 배우의 스타일링을 보세요. 단정하게 묶은 머리, 깔끔한 정장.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조폭 낀 기획사 사장의 이미지가 아니에요. 아주 지적이고 세련되고 성공한 커리어 우먼의 모습이죠. 이게 더 무서운 겁니다. 대중 앞에서는 아이들의 어머니, 멘토 같은 이미지로 포장되어 있지만 뒤에선 아이들을 지옥으로 밀어넣는 이중적인 인물.
원래 악마는 천사의 얼굴을 하고 온다고 하잖아요. 이번 빌런, 역대 모범택시 빌런들 중에서도 가장 가스라이팅에 능한 지능형 범죄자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도대체 무슨 짓을 벌이고 있는 건지 예고편의 단서들을 조각조각 모아봅시다. 일단 피해자이자 의뢰인으로 보이는 연습생이 나와요. 걸그룹 엘리먼츠의 리더로 추정되는데 이 친구가 밤에 매니저 차를 타고 어딘가로 끌려갑니다. 그리고 나오는 장면이 뭐였죠? 물속으로 깊이 빠져드는 몽환적인 연출, 그리고 정신을 차려보니까 이상한 장소에서 깼어 라는 대사. 이거 딱 감 오시죠? 이천십구 년 대한민국을 뒤흔들었던 그 사건, 버닝썬 게이트의 냄새가 강하게 납니다. 술이나 음료에 약을 타서 정신을 잃게 만들고 성접대나 성폭행의 도구로 이용하는 수법. 예고편에서 연습생이 저는 정말 아무것도 몰라요 라고 울부짖은 걸 보면 본인이 원해서 간 자리 절대 아니에요. 기억조차 없는 상태에서 끔찍한 일을 당했고 그걸 빌미로 협박을 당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진짜 열받는 대사가 나옵니다. 매니저가 연습생을 벽으로 몰아붙이면서 그러죠. 지금 데뷔 못하면 팀 해체야. 네가 얼마나 간절했는지만 생각해. 와, 이거 진짜 전형적인 가스라이팅 수법 아닙니까? 피해자는 지금 성범죄 피해를 입었는데 가해자들은 그걸 팀의 운명과 결부시켜서 피해자가 입을 다물게 만드는 거예요. 너 하나 때문에 다른 멤버들 인생까지 망칠 거야? 라는 무언의 압박. 이 연습생 입장에서는 신고도 못하고 도망도 못하고 죽음보다 더한 고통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결국 한강 다리 위를 걷는 장면이 나오죠. 얼마나 절박했으면 꿈 하나 보고 달려온 아이가 삶을 포기하려고 했을까요? 그리고 그 마지막 순간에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무지개 운수의 스티커를 발견했을 겁니다. 이번 에피소드는 단순히 나쁜 놈 때려잡는 걸 넘어서 우리 사회의 연예계 부조리와 청년들의 꿈을 착취하는 어른들의 추악한 민낯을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줄 것 같습니다. 자, 분위기 바꿔서 우리의 다크 히어로 김도기 기사가 가만히 있을 리 없죠. 예고편 후반에 진짜 통쾌한 장면 나오잖아요. 지하 주차장에서 그 쓰레기 같은 매니저가 연습생을 또 때리려고 손을 올리는 순간 끼 모범택시가 그대로 돌진해서 들이받아 버립니다. 그리고 차문 열고 나오면서 하는 말. 아무래도 내부인이 필요하겠어요. 매니저를 교체하죠. 와, 벌써부터 설레지 않습니까? 시즌 쓰리 들어서 농부도기, 의사도기, 타짜도기까지 다양한 부캐를 보여줬는데 이번엔 매니저 도기입니다. 여러분, 김도기가 매니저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 운전 실력? 뭐 말할 것도 없죠. 스케줄 이동? 총알 택시 저리 가라 할 겁니다. 그런데 김도기의 진짜 능력은 그게 아니잖아요. 그 기획사 내부를 휘저어 다니면서 장나라 대표의 멘탈을 탈탈 털어버릴 겁니다.
제 예상으로는 처음에는 아주 어리버리하고 순박한 매니저 연기를 할 거예요. 안경 하나 딱 쓰고 대표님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면서 굽신거리는 척 하다가 뒤로는 기획사의 비리를 하나하나 캐내겠죠. 안고은 주임이 해킹으로 장부 다 털고 최 주임님, 박 주임님이 아마 방송국 피디나 엔터 관계자로 위장해서 바람잡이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특히 이번 에피소드에서 기대되는 건 장나라와 이제훈 배우의 연기 대결이에요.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서로를 탐색하는 그 기싸움. 장나라 대표도 호락호락한 인물이 아닐 거란 말이죠. 김도기가 뭔가 수상하다는 걸 눈치채고 덫을 놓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 김도기 기사님은 그 덫마저 이용해서 역으로 참교육을 시전하시겠죠. 상상만 해도 짜릿합니다. 자, 이제부터는 제 생각을 섞은 예측 시간입니다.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보세요. 장나라가 연기하는 이 기획사 대표, 과연 혼자서 이 모든 일을 벌였을까요? 아이돌을 성접대에 이용한다는 건 그 접대를 받는 대상이 있다는 뜻이잖아요. 그 대상이 누구겠습니까? 재계 유력 인사, 정치인, 아니면 겸경 고위직이겠죠. 저는 여기서 지난 시즌부터 떡밥으로 뿌려졌던 거대 악의 조직, 이경영 배우가 연기할 것으로 추정되는 그 세력, 일명 사도파나 혹은 그 이상의 카르텔이 연결돼 있다고 봅니다. 장나라의 기획사는 단순히 아이돌을 키우는 곳이 아니라 그 거대 권력들에게 향영을 제공하고 로비를 하는 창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장나라는 꼬리일 뿐이고 몸통은 따로 있다는 거죠. 여기서 제 소름 돋는 뇌피셜 하나 던집니다. 예고편에 나온 걸그룹 이름이 엘리먼츠잖아요. 원소, 요소라는 뜻인데 이게 혹시 마약의 성분이나 어떤 범죄 조직의 암호와 연관되어 있진 않을까요? 기획사 지하 연습실이나 비밀 금고에 마약 유통과 관련된 장부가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버닝썬 모티브라면 마약은 빠질 수 없는 요소니까요. 그리고 또 하나, 팔 화까지의 빌런이었던 천광진이 죽기 전에 누군가와 통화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그 어르신이라는 존재? 장나라 역시 그 어르신 라인 중 하나일 겁니다. 김도기가 이번에 장나라를 참교육하면서 그 장부나 핸드폰을 입수하게 되고 드디어 그 거대 악조직의 실체에 한 발짝 더 다가가는 계기가 되는 에피소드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봅니다. 만약 제 예측이 맞다면 이번 구 화 십 화는 단순한 연예계 에피소드가 아니라 시즌삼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스토리의 시작점이 되는 겁니다. 와, 이렇게 생각하니까 구 화가 더 기다려지는데요. 정리해보겠습니다. 첫째, 믿고 보는 배우 장나라의 파격적인 빌런 변신, 그 서늘한 두 얼굴을 감상하라. 둘째, 버닝썬을 연상시키는 아이돌 산업의 추악한 이면과 피해자들의 눈물. 셋째, 매니저로 변신한 김도기의 위장 잠입과 사이다 참교육. 넷째, 그리고 서서히 드러나는 거대 악의 그림자.
여러분은 이번 에피소드에서 어떤 장면이 제일 기대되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김도기가 장나라 앞에서 정체를 드러내는 그 순간, 장나라 표정이 어떻게 일그러질지가 제일 궁금합니다. 정시가 어두울수록 새벽이 가깝다는 말이 있죠. 이번 주 금요일 밤 열 시 모범택시 삼 구 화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비록 드라마 속 현실은 좀 답답하고 화가 날지라도 우리에겐 언제나 억울한 이들의 편에 서주는 김도기 기사와 무지개 운수가 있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장나라 배우의 소름 돋는 연기 변신, 그리고 그 뒤에 이어질 김도기식의 통쾌한 사이다까지 이번 주말도 모범택시와 함께 위로받고 또 힘을 얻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이나 구화에 대한 재미있는 예측이 있다면 댓글로 따뜻하게 남겨주세요. 저는 방송이 끝난 후에 더 깊이 있는 리뷰로 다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드라마를 사랑하는 덕후 드라마 로딩이었습니다. 오이팔삼 운행 종료할게요. 편안한 밤 되세요.